네.
특히 이제 경우에는 사망 확률이 칠십 배 이상 급격하게 증가한다고
네네. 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은 호흡기 내과 질환 중에서 가장 많은 질환이죠, 교수님. 이 폐렴에 대해서 저희 부천성모병원 호흡기내과 과장님, 강혜선 교수님을 모시고 또 얘기를 듣겠습니다. 교수님, 그 요새 아직 조금 덜해지긴 했는데 올겨울은 유난히 독감, 감기 이런 게 진짜 많았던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근데 가끔 감기인 줄 알고 그냥 푹 자고 일어나야지 해서 병원을 갔는데 이미 막 저기 막 폐렴이거나 이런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네.
이 폐렴이 왜 이렇게 무서운 병인가요, 교수님?
네.
네.
폐렴은 암, 심장질환과 함께 삼 대 사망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네. 어, 아, 잠깐만요, 교수님. 그러니까 암이랑 심장 바로 다음이 폐렴이었어요?
네네, 맞습니다.
아, 어, 네.
네. 예, 특히 이제 육십오 세 이상의 고령층의 경우에는 사망 확률이 칠십 배 이상 급격하게 증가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 아, 연세가 많으실수록 하긴 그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럼 교수님, 이게 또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이게 그냥 감기인지 폐렴인지 이게 구분이 조금 잘 안 돼요.
네. 그쵸. 네.
그래서 이런 건 좀 폐렴이니까 빨리 병원 가봐야 된다.
네.
이렇게 좀 결정적인 증상 같은 거를 좀 꼽아주실 만한 게 있을까요?
네. 사실 감기의 경우에는 이제 조금 쉬면 열이 떨어지는데 고열이 삼 일 이상 지속되거나 가래가 노랗게 진해지거나, 네.
네. 네. 네. 네. 네. 아, 가래가. 네.
그리고 가슴 통증이나 호흡곤란이 생기면 폐렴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네. 하긴 생각해보면 독감이 심해도 가래가 그렇게 심해지거나 여기가 아프진 않잖아요.
그렇죠. 예. 주로 머리가 아프거나, 예.
그렇죠. 머리가 아프고. 그래서 근데 일부 그 어르신들 중에는 그러니까 열도 별로 안 나고 그냥 기침도 없었는데 엑스레이 찍어보면 허옇게 폐렴이 온 경우를 좀 들었어요.
그쵸. 예. 네. 그쵸. 예. 네. 네.
이런 이제 무, 그 무증상 폐렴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네.
그게 이제 어르신들 경우에 혹시 좀 빨리 캐치를 할 만한 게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어르신들은 이런 음, 증상이 되게 둔하기도 하고 사실은 이제 면역이 좀 떨어져 있어서 열도 안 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네네네. 네. 네네. 네.
숨이 가빠지거나 너무 기력이 없거나 이제, 예, 너무 무력하거나 이제 숨 쉴 때 찌릿한 가슴 통증 그리고 식은땀, 음, 이런 이제, 예, 증상이 있을 경우에는 아, 폐렴이 아닌가 의심을 해보셔야 됩니다.
기운이 떨어지고. 네네. 네. 네. 아, 식은땀 흘리고. 네네. 네. 음. 그 아까 교수님 그 폐렴일 수 있는 거에 아까 노란색 가래를 얘기해 주셨는데요.
네, 네.
그럼 그 가래 색깔만 이렇게 턱 봐도 폐 색깔을 이제 교수님 정도는 아마 아실 것 같은데. <laughs> 이게 어떤 색깔 보이면 응급실 가라 이런 색깔이 있나요, 교수님?
네. 네. 저희가 이제 아마 화면으로 주실 것 같은데 저렇게 노랗게 보이거나, 예, 피가 섞여 나오거나 할 경우에는 꼭 엑스레이를 찍어 보셔야 되니까, 예, 폐를 찍습니다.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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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디를 찍어요? 엑스레이는 그럼 폐만 찍으면 되나요, 교수님?
근데 사실은 이제 축농증의 경우에도 코가 뒤로 넘어가면서 목에 걸린 분비물을 뱉었을 때 꼭 이렇게 노란 가래처럼 보일 수 있는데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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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어, 그래서 저희는 이제 기침 가래가 있다고 할 때 저는 이제 부비동 엑스레이도 같이 찍, 네, 부비동도 찍어보고 이제 폐도 같이 찍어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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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부비동. 네. 네. 음. 음.
교수님, 그 아까 말씀에서 폐렴이 국내 사망 삼 위라고 하셨는데 이게 이제 사실 어르신들 입장에서는 암 없이 잘 사시다가 오히려 또 폐렴으로 돌아가시고 이런 분들이 좀 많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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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이게 이렇게 암보다 더 무섭게 이렇게 사망 원인으로 하는 이런 이유가 있을까요?
네. 이제 그 심평원 통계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에 국내 폐렴 환자가 백팔십팔만 명이고 이것은 이제 오 년 새에 두 배 이상 증가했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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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두 배요?
네. 근데 그 이유는 우리나라가 이제 고령화가 되고 어, 만성 질환이 네, 증가하고 어, 이로 인해서 이제 면역력이 저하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이제 폐렴 위험을 키우고 있는 건데요.
네. 네. 어, 맞아요. 초고령 사회라고 그러더라고요, 이제. 네. 네. 음. 네. 네. 음. 네.
이제 폐렴의 유병률이 높고 특히 이제 기저질환자의 경우에는 폐렴에 걸릴 경우에 사망률이 굉장히 높아지기 때문에 암 못지않게 무서운 질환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음. 네. 네. 음. 아무래도 이제 고령화 사회가 되다 보니까 이게 좀 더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교수님, 근데 그 폐렴이 이제 이름은 폐렴인데 폐에서 시작이 되는데 거기서 끝이 아니라 패혈증 간다든지 막 다른 장기가 안 좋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혹시 뭐 얼마나 빠르게 조금 나빠질 수 있나요?
그쵸. 네. 네. 그쵸. 그럼요. 네. 네. 예, 이, 이건 사실은 이제 환자의 면역 상태에 따라 다르지만 감염이 시작되고 급성 발열, 그리고 패혈증으로 인한 혈압 저하, 그리고 장기 기능의 저하까지 이어지는 시간이 어, 빠르면 몇 시간, 예, 네, 그래서 이제 하루 이틀 내로 급격하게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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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아, 몇 시간이요? 어. 네. 아, 근데 보호자분들 입장에서 너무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갑자기 어르신들 이러면 하루 안에 돌아가시고 이런 얘기 나오면 너무 당황스러울 것 같아요.
네, 네, 네,
근데 교수님, 그러면 아까 지병이 있으면 폐렴이 조금 더 위험하다 얘기를 주셨는데 어떤 지병이 조금 더 위험할까요?
그쵸. 네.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당뇨병, 만성폐쇄성 폐질환, 심장질환, 그리고 콩팥질환, 신경계 질환, 거의 모든 이제 질환을 앓고 있, 네, 다 있다고 <laughs> 보시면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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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만한 질환은 다. 네. 네. 네.
특히 이제 당뇨병 환자의 경우에는 폐렴 발생 위험이 일반인보다 세 배 높고, 그리고 씨오피디라고 하는 이제 만성 폐쇄성 폐질환 환자의 경우에는 어, 폐렴 발생률이 일곱 배.
아, 당뇨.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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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이미 폐가 안 좋은 분이니까 폐렴도 더 많이 생기는군요.
그쵸. 예.
음.
그리고 걸렸을 때 사망률 역시 두 배 이상 높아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네. 교수님, 그리고 요새 이제 환자분들이 그 확실히 어르신들이 좀 백신을 챙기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폐렴 백신 그거 이제 맞아야 되냐 이렇게 조심스럽게 물어보시는데 교수님은 어떻게 권고하고 계세요?
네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이제 폐렴의 경우에는 폐렴 발병할 위험도가 높거나 이제 걸렸을 때 예후가 좋지 않을 것으로 기대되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폐렴구균 백신을 꼭 맞으셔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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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육십오 세 이상의 모든 고령자, 그리고 육십오 세 미만이라고 하더라도 흡연자, 당뇨병, 만성 심혈관 질환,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나 암, 혈액암, 장기 이식 받으신 이런 면역 저하자의 경우에는 예방접종을 하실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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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웬만한 지병이 있으면 그냥 육십오 세 미만이라도 맞는 게 좋군요, 교수님.
네네, 맞습니다.
교수님 많이 비싼가요?
폐렴 백신?
아, 그게 이제 육십오 세 이상의 경우에는 나라에서 무료 접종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한 십만 원 정도 되는 것으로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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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해주고. 네. 아, 육십오 세 미만에서는. 일생에 한 번 맞으면 되나요, 교수님? 아, 그러면 뭐 일생에 한 번이면은 네.
아니다. 일생에 한 번은 아니고
네. <laughs> 몇 번 맞아야 돼, 교수님?
이게 이제 그, 그 백신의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네. 네. 네, 네, 네.
두 개를 맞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두 개 다. 네. 그리고 교수님, 옛날에 제가 의대 다닐 때 호흡기내과 교수님들이 이렇게 담배를 피는 분들이 많더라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최근에는 진짜 거의 호흡기내과 교수님 안 그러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아유, 네. 예, 요새는 거의 안 하시죠. 네,
그래서 호흡기내과 교수님들이 평소에 폐 건강을 위해서 이것만큼은 절대 하지 마라 내지는 뭐 이거는 난 좀 챙겨서 한다 이런 게 좀 있나요?
네, 네. 네, 절대 담배 하시면 안 되고 이제 공기청정기 사용해서 이제 좋은, 네, 좋은 공기 어, 유지하시고요.
네. 아, 공기청정기요? 아, 네. 네.
제일 이제 그 외에도 중요한 거는 폐 자체도 중요하지만 저희가 숨을 쉴 때 이제 호흡 근육을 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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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래서 폐 근육에 이제 폐 운동을 잘 할 수 있게 도와주는 호흡근 근육의 근손실을 막기 위해서 이제 운동과 단백질을 잘 섭취를 할 것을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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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수님 어떻게 그럼 러닝 하시나요?
잘 안 합니다.
<laughs> 교수님 아까 교수실에서 제가 공기청정기 못 본 것 같은데. 아, 있어요?
있습니다. 저희 방에 있고, 네, 네,
네. <laughs> 네. 교수님 그리고 요새 그 가끔 보면 산소포화도 재는 거 좀 싸게 뭐 만 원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그런 거 좀 도움 되나요? 어떠세요? 네.
그러니까 기저질환자의 경우에는 이제 수시로 체크 어, 하라고 저는 이제 권고를 하고 있고요.
네. 네. 음. 네네.
이제 증상이 있을 때, 어, 네, 숨찰 때 포화도 측정기가 있으면 어, 측정해 보시는 것이 당연히 좋고요.
네. 숨찰 때. 네. 네. 네.
그리고 사실 이제 정상적인 일반인 분들은 굳이 수시로 체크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할 필요가. <laughs> 네네네.
근데 구십이 퍼센트 미만으로 감소할 경우에는 위험하니 꼭, 네,
네네. 구십이 퍼센트. 네. 교수님 그리고 이제 설마 내가 폐렴이겠어? 이러고 그냥 감기인데 집에 있는 분들 아마 계실 것 같아서 그런 분들한테 꼭 전하고 싶은 경고나 조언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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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폐렴은 사실 초기에 치료하면 입원 안 해도 되고 이제 경구 항생제로도 충분히 회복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아, 네. 네네.
어, 폐렴이 의심된다면 치료 시기를 늦추지 마시고 꼭 병원을 방문하셔서 흉부 엑스레이를 찍어보실 것을 권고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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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폐렴이 커지면 이제 패혈증이나 사망 가능성도 좀 높아지기 때문에 교수님 말씀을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네, 네,
교수님 오늘 또 이렇게 다양한 얘기 알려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